할렐루야. 지난달 이십삼 일에 우연치 않게 티비를 보다가 엠비씨의 실화탐사대 그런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그것을 보다가 어, 저에게는 조금 충격적인 그런 내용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일본 남성 곤도 아키히코라는 사람이 홀로그램 가수인 하츠네 미쿠와 결혼을 했다는 것입니다. 홀로그램이라고 하는 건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레이저로 이렇게 만든 가상 영상물입니다. 그 영, 티비에 나오는 걸 보니까 요만한 유리병 안에 레이저를 막 쏴가지고 그 안에 이렇게 여자 모습이 있고, 그 여자 모습을 가진 그 사람이 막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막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곤도 아키히코라는 사람은 사람과 결혼한 게 아니라 레이저로 만든 영상물인 하츠네 미쿠라고 하는 그 가수와 결혼을 했다는 것입니다. 곤도 아키히코는 홀로그램을 인격체인 사람으로 생각하면서 십 년 동안 아주 사랑에 푹 빠져 있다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유를 물었더니 자기가 십 년 전에 직장 생활을 하다가 왕따를 당했답니다. 그래서 사람들 보기도 싫고 얘기하기도 싫고 누가 뭐라고 자기한테 말하는 것도 싫고 그랬었는데, 그때 자기를 위로해 주었던 것이 그 홀로그램, 레이저 영상으로 만든 홀로그램 가수였던 하츠네 미쿠였다고 말을 하면서 자기를 위로해 주었던 그 하츠네 미쿠 홀로그램 영상을 십 년 동안 사랑에 깊이 빠졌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들으면서 정신 나간 사람이지 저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왕따를 당해서 홀로 외롭고 쓸쓸하게 살아갈 때 자기를 위로해 주었던 홀로그램 하츠네 미쿠는 자기가 노래 좀 불러줘 그러면 노래를 막 불러주고, 춤 좀 춰봐 그러면 춤도 막 추어주고, 그 자기가 하라는 대로 하니까 마음의 위로가 됐다는 거죠. 아침에 이렇게 알람을 맞춰놓으면 그 시간 되면 어, 곤도 아키히코 씨 일어나세요 이렇게 <laughs> 말하면 그 소리를 듣고 일어나고, 출근하게 돼서 인사하면 같이 인사도 해주고, 퇴근하고 돌아오면 또 돌아오시라고 인사도 해주고 그런다는 거죠.
인공지능의 발달로 만들어진 홀로그램 하츠네 미쿠는 곤도 아키히코 씨의 마음을 아주 꽉 붙잡았던 거죠. 그런데 정말로 이 곤도 아키히코 씨가 작년 십일월 달에 그 하츠네 미쿠 그 홀로그램과 함께 결혼하는 결혼식을 했어요. 정식으로 예식장을 딱 예약하고 서른아홉 명의 하객들도 초청을 해서 결혼식을 했고, 신랑 신부 입장하니까 하츠네 미쿠의 요만한 인형을 가슴에 요렇게 품고 입장을 하고, 주례자가 정식으로 주례를 하고, 결혼했으니까 결혼 반지도 여기 맞춰가지고 끼워주고, 그리고 하츠네 미쿠가 춤을 출 때 대파를 가지고 춤을 추는데 그걸 이제 부케를 만들어서 이제 사용하기도 하고, 결혼식 끝나면 케이크를 잘라서 먹여주는 의식이 있는데 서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입에 대주기도 하고 자기도 먹고, 결혼식 비용이 한 이천만 원 이상이 들었다고 그럽니다. 물론 그의 부모님들은 결혼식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기회가 되면 한번 영상을 보시면 참 재밌다 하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그 홀로그램 그 영상과 결혼을 한 것은 내가 정말로 사랑한다는 것을 증거하고 싶, 증명하고 싶었고, 이런 결혼도 있다는 것을 세상에 알리고 싶었는데, 사람, 인간과 비인간 간의 결혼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봐줬으면 좋겠다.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걸 보았습니다. 방송을 한참 보다가 저런 정신 나간 사람도 있네 <laughs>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앞으로 미래에는 이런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공지능으로 만든 것들이 자기를 위로해 줄 수 있는 도구가 되어지고, 사람들에게서 버림받거나 상처를 받은 많은 사람들이 이 곤도 아키히코 씨처럼 세상을 향해서, 사람들을 향해서 눈을 막고 귀를 닫고 입을 막고 살아가는 그런 이들이 여전히 그렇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기가 만들어 놓은 동굴, 그 세상 안에서 혼자 행복하게 살면서 다른 사람들이 자기의 동굴을 들여다보지 못하도록 그 안에서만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그들이 빨리 세상 밖으로 나오고 또 세상에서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그들에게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clears throat> 그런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경우는 조금 다르지만 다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쟁이 벌어지면 포로로 잡혀서 포로 수용소에서 갇혀 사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이들은 죄를 심하게 지어서 감옥에서 생활하면서 외부와 단절되어 살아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질병으로 인해서 병원에서 나오고 싶어도 나오지 못하고 오랫동안 병상에 누워 계신 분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건강이 좋지 않아서 밖으로 출입하지 못하고 집안에서 생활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닫힌 상태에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몸은 자유로워도 생각이 닫혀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사람들과 대화가 단절되고 마음이 닫혀서 살아갑니다. 남들에게 자기를 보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살아가면서 자기가 받은 지울 수 없는 상처 때문에 또 상처로 인한 쓴 뿌리 때문에 마음을 닫아버리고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가 살아오는 방식에서 벗어나지 않고 자기는 자유롭지만 남들이 보기에는 동굴 안에 갇혀서 살아가는 이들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듣지 못하고 말을 더듬는 사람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사람은 마음껏 듣고 싶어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말을 하고 싶어도 제대로 듣지를 못하니까 마음대로 정확하게 의사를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역을 지나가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그 사람을 데리고 왔습니다. 아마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그에게 듣지를 못하니까 손짓 발짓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설명을 했겠죠. 그 사람이 듣지 못하니까 그 사람을 설득하려고 여러 모양으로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참으로 감사한 것은 그 사람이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로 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를 한적한 곳으로 데려가셨고 양손가락으로 그의 귀에 이렇게 손을 대, 대셨습니다. 그리고 아주 더럽게도 침을 탁 뱉어가지고 그의 혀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바라보시다가 에바다라고 말씀하시니 그 사람의 귀가 열리고 맺혔던 혀가 풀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아무에게도 이런 일을 이르지 말라고 했지만 그와 그 주변 사람들은 예수님의 소문을 여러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건 축복입니다. 귀가 열려 있다고 하는 거 축복입니다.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사단의 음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축복합니다. 귀가 열려 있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 끝에 세례 요한이 여인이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이지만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다라고 말씀하신 뒤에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 길가에 떨어진 씨앗, 돌짝밭에 떨어진 씨앗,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 옥토에 떨어진 씨앗에 대한 이야기를 하신 뒤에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신 뒤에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계시록 앞부분에 일곱 교회를 향한 말씀들이 계속 나오는데 그 교회들마다 하신 말씀 뒤에 나오는 내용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귀가 없어서 못 듣는 게 아니지요. 주님이 말씀하셨을 때 듣지 못하는 귀가 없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다 귀가 있고 정상적으로 귀가 열린 사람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신 거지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올바르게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바르게 분별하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주님의 제자이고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형통한 길이 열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귀 있는 자인 여러분들, 주의 음성을 잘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 생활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들은 지가 오래되었다면, 아니 주님의 음성을 들어본 기억이 나는 없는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셔서 그분의 음성을 듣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긍휼을 입어야 합니다. 주님의 손이 내게 다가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귀먹고 말 못하는 그 사람을 한적한 곳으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리고 그를 일대일로 만나십니다. 그리고 양손으로 귀를 이렇게 대십니다. 귀를 이렇게 댔을 때 그 귀, 듣지 못하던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어? 예수님이 내 귀를 만지고 계시는데 이제 내 귀가 열릴래나? 뭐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이렇게 배가 많이 아프면 어머니가 이렇게 배를 쓰다듬어 주면서 엄마 손은 약손 그러면서 계속 만져주면 어느 순간 배가 이렇게 낫지 않습니까? 이게 뭐지? 주님이 내 귀를 열어주시려는가 보구나. 예수님께서 침을 뱉어서 그의 혀에 이렇게 손을 대어주실 때 그는 어, 왜 예수님이 이렇게 더러운 침을 발라주지? 라고도 생각을 했겠지만 어, 예수님이 지금 내 혀에 손을 대셨는데 내 혀가 지금 풀리려고 하는가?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당시에 침이라고 하는 건 사람들이 민간요법이라고 생각을 했고 유대인이나 로마 의사들도 그것을 사용했었습니다. 우리도 벌레 같은 데 물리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그건 이제 어느 지역에서나 통용되어지는 민간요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사실 그 환자에게 귀에다가 뭐 손을 대거나 혀에다가 이렇게 침을 바르지 않으시고도 예수님은 그에게 네가 나았다, 에바다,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시면 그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특별히 그에게 이렇게 부드러운 손길로 만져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이 믿음 없는 그에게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어. 내가 너를 지금 터치하는 이 부드러운 손길은 내가 너를 위해 애쓰고 수고하고 있다는 거야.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는 거야. 내가 지금 닫혀있는 마음을 열어서 내가 너에게 행하고자 하는 기적을 받아들이라고 하는 거야. 이런 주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주님께서 나를 만지셨으니 내가 나을지도 몰라 라고 기대하고 있던 그에게 에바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의 귀는 순간적으로, 그의 혀는 순간적으로 열리고 풀렸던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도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보면 그 사람을 향하여 긍휼한 마음을 가지셨습니다. 불쌍한 마음을 갖게 되셨습니다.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살아가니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고 또 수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도 받으며 살았을 테니 그 모습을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은 마음이 너무나 아프셨던 것입니다. 주님은 하늘을 우러러 보셨다라고 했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봤다는 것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 사람을 창조하신 그분의 능력이 그에게도 임하기를 간구하고 있는 모습이었고, 그래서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기 전에도 주님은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축사하셨다라고 되어 있죠. 수만 명의 사람들이 굶주려 배고파서 쩔쩔매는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의 마음이 너무나 아프셨고, 그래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간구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 그 굶주렸던 사람들이 먹고 배부를 수 있기를 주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그를 보고 탄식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탄식하셨다. 이 탄식했다는 말은 슬픈 마음으로 신음했다는 말이에요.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 a deep sigh 이렇게 되어 있는데 깊게 한숨을 쉬었다 그 말이에요. 하, 뭐 이렇게 숨을 쉬었다는 거예요. 듣지도 못하고 제대로 말하지 못하는 사람, 그의 아픔에 주님이 동참하고 계셨던 거죠. 예수님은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 인생을 살아가면서 소외당하고 왕따당하는 사람들, 천대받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세리와 죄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들을 특별히 아끼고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귀먹고 말을 못하는 그 사람을 향하여 에바다라고 명령하십니다. 열려라 그 말이죠. 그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그의 귀가 열리고 소리가 들렸습니다. 혀가 풀리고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듣고 말하기를 시작하니 새로운 인생이 열렸습니다. 막힌 것이 뚫렸습니다. 닫힌 것이 열렸습니다. 맺혀있고 답답하던 수많은 일들이 다 해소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답답한 것이 있습니까? 막혀 있는 것이 있습니까? 해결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까? 나, 나 혼자서 깊이 고민하며 애타는 일들이 있습니까? 주님을 만나셔서 다 해결되고 풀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삼십오 절 말씀 다시 보시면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막힌 담이 에바다의 기적으로 무너져야 합니다. 닫힌 마음이 에바다의 기적으로 열려야 합니다. 맺혀 있는 것들이 풀려야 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세상에는 영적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듣지도 못하고 또 말씀을 들어도 들을 귀가 없어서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조금만 시선을 돌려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가득한데 자기의 시선을 하나님에게로 돌리지 않고 자기 생각과 자기의 탐욕으로 돌리다가 여전히 영적으로 듣지 못하고 영적으로 보지 못하고 영적으로 말하지 못하는 불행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도 계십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에 빠졌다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서 부족한 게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신을 돌아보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릴 수 있도록 여러분의 심령을 기경해 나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사마리아 여자 이야기가 나오죠. 남편이 다섯 명이나 있다가 지금 있는 남자도 자기 남편은 아닌 여자. 인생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기구했으면 그런 불행한 인생을 살았겠습니까? 자신의 살아온 인생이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창피했습니다. 그렇게 살고 싶어 사는 건 아니었지만 먹고 살래니까 죽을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이 남자 저 남자한테 빌붙어 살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자기 모습을 사람들이 보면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중얼중얼거리고 그 듣기가 싫었다.
그래도 먹곤 살아야 되니까 우물가에 가서 물을 뜨러 나가야 되는데 나가기가 싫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아침 일찍 나와서 물을 길러 나왔다가 물을 길러 나와 수다 떨면서 뭐 어제 시어머니가 어땠다고, 뭐 누구랑 무슨 일이 있었다고, 뭐 우리 아들 딸이 어쨌다고 한참 수다를 떨다가 들어가는데 자기도 가고 싶었지만 가기가 싫었어요. 여자들의 말이 얼마나 많아요. 자기를 향해서 궁시렁거리는 소리가 듣기 싫었던 거죠. 이 사마리아 여자는 그래서 난 열두 시가 지나서 땡볕이 막 내리쬐을 때에, 사막에 뜨거운 태양이 내릴 때는 그런 햇빛이 강렬할 때에 물을 길러 나갔습니다. 남들은 다 자고 있을 때, 쉬고 있을 때, 그때 물을 길러 나가니까 몸은 힘들었지만 마음은 편했어요. 왜? 아무도 안 보니까. 아무도 말을 시키지 않으니까. 어느 누구도 자기를 귀찮게 하지 않으니까 그게 오히려 더 편했던 것입니다. 눈이 있었지만 아무것도 보고 싶지 않았어요. 귀가 있었지만 아무것도 듣고 싶지 않았어요. 입이 있었지만 누구와도 말을 섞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다 그날 그녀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인생이 변했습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던 일들이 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던 것들이 입을 열어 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동네로 뛰어들어갑니다. 외칩니다. 내가 보았다. 내 눈으로 똑똑히 봤다. 내가 본 분은 예수 그리스도다. 내가 들었다. 내 귀로 분명히 들었다. 내게 말씀하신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내가 말한다. 내 입으로 선포한다. 내가 선포하는 그분이 메시아 그리스도이시다. 그녀는 주님 안에서 참 자유를 얻고 생명을 얻고 새롭게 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 행복한 줄 믿으시고 주님 손 꼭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서 세상을 향하여 자꾸 바라보던 눈들이 내 안에 가득했다면 이제는 세상을 바라보기보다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제이 바티칸 총회가 끝난 후에 베네딕트 수도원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그럽니다. 본래 수도원에서는 그 수도사들이 하루에 여섯 시간 동안 그레고리안 성가를 부르는 게 그들의 하루의 일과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섯 시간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 새로운 수도원장이 거기에 부임하면서 하루에 여섯 시간이나 그레고리안 성가 하나님께 찬양하는 거, 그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그 내기를 없애버리고 찬양 대신에 그 시간에 일을 하라. 노동을 해서 뭔가를 소득을 얻어야지 일을 시켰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이후로부터 수도사들의 얼굴에서 생기가 사라지고 활력이 떨어지고 식욕도 떨어지고 피곤함도 느끼고 일할 의욕도 없고 모임도 모이는 게 싫고 뭐 마치 식물인간처럼 살아갔다는 겁니다. 어느 누구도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식사가 문제가 있나? 잠을 못 자서 그러나? 노동이 너무 심한가? 전염병에 걸렸나? 이게 무슨 일이지? 아무리 알아보려도 방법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자세히 일들을 조사해 보았더니 찬양이 수도사들의 입에서 사라지면서 그들의 입으로부터 찬양하며 나오는 영적 에너지를 받지 못하니까 그들에게 생명의 기운, 생기가 사라졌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다시 내귀를 바꿔서 찬양을 하게 했더니 그들이 과거와 동일하게 생기가 돌고 활력이 생기고 잠을 부족하게 자고 다른 어떤 일을 해도 피곤치 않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다고 그럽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눈과 귀와 입이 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드리다가 말씀을 듣다가 찬송 부르다가 기도하시다가 자신을 드리시다가 헌금을 드리시다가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주님의 일을 행하시다가 막혔던 것이 열려지고 주님 안에서 거룩한 기쁨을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눈이 열리게 하시고 귀가 열리게 하시고 혀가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바다의 기적이 오늘 예배하는 모든 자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